네, 이번에는 조선산업기사 이천이십 년 기출문제 일 과목 십일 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 그림과 같이 각 패널을 체인 또는 rod로 연결하여 개폐하는 창구 덮개 형식은 일 번 pontoon형, 이 번 single pull형, 삼 번 side rolling형, 사 번 end slide형. 네, 우선 이렇게 생긴 창구 덮개가 장치되는 선박은 어떤 선박입니까? 네, 산적 화물선이죠. 네, bulk carrier라고 불리는 산적 화물선인데요. 일단, 일단 이게 배 앞부분이 이 부분이고 뒷부분이 이쪽이에요. 이쪽이 배의 좌측, 좌현, 우현, port starboard가 됩니다. 어, 옆으로 잡아 다녀서 하는 것처럼 보여서 마치 삼 번 side rolling처럼 보이긴 하는데요. 이 문제의 답은 single pull형입니다. 예, 한 장을 잡아다닌다. 각 패널이 연결되어서 잡아다닌다는 뜻에서 single pull 타입이고요. 뭐 굳이 뭐 외우지 않아도 알 수 있는, 이름만 가지고도 알 수 있는 형상이죠. 예, 가령 첫 번째 pontoon 타입은 위로 들어서 올리는 겁니다. 통상의 컨테이너 선박의 해치 커버가 이렇게 위로 들어서 올리는 예, 방식이고요. 이 번 single pull형이 여기서 보듯이 한 장으로 되어 있어서 한 장으로 잡아다니는 방식이고요. 삼 번 side rolling은 옆방향으로 롤링이 되는 거죠. 이것과 이것이 side rolling이 비슷해 보이지만 side rolling은 여기서 이 레일을 타고 얘가 양쪽으로 굴러갑니다. 예, 롤링이 돼요. 얘는 잡아당기는 방면이고요. 예, 그런 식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정답은 이 번 single pull형. 십이 번 선각 효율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반류계수가 크면 선각 효율이 크다. 이 번, 삼 번, 사 번 보기는 안 읽을게요. 예, 보통 이렇게 옳은 것은 틀린 것을 하면 예, 보기들의 의미가 있어야 되는데 보기의 의미가 없어서 필요 없는 보기가 됐고요. 예, 답은 일 번이란 뜻입니다. 예, 선각 효율을 볼까요? 예, 선각 효율 에타 H, H가 hull의 약자입니다. 배 껍데기를 hull이라고 그러죠. 예, 선각 효율은 분자는 일 마이너스 T, 분모에는, 분모는 일 마이너스 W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T는 추력 감소 계수, 예, T는 thrust를 의미하고요. W는 wake, 반류 계수를 의미합니다. 예, 보시면 예, 반류 계수 W가 숫자가 커지면 예, 분모가 작아지죠. 그렇기 때문에 선각 효율이 좋아지게 됩니다. 네, 반류는 선각 효율에 도움이 되고 저항을 줄이고 추력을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전 기출 문제에서 이 반류에 대해서 잘못 표현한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 아래 그림에 표시되는 보트 davit의 형식은 일단 구명정처럼 보여, 보이죠? 네, lifeboat고요. 어, 선실 부근에서 어, 구명정이 달려 있다가 사고가 발생될 경우 구명정을 밑으로 떨어뜨리는 예, 방식입니다. 제가 이미 힌트를 말씀드렸네요. 보기 일 번 quadrant davit, 보기 이 번 중력식 davit, 보기 삼 번 pivot식 davit, 보기 사 번 회전식 davit. 네, 이 그림에서 나타나 있듯이 이 화살표가 힌트이죠. 예, 떨어뜨리는 모습이지 않습니까? 네, 답은 이 번 중력식 davit입니다. 어, 유독 보트 davit의 형식이 조선기사, 조선산업기사에 많이 나오고요. 이, 이 그림과 이 보기도 대단히 많이 나왔던 방식입니다. 먼저 quadrant davit은 네, 사람의 힘으로 움직이는 형식이고요. 이 번 중력식 davit은 그야말로 중력으로 움직이는 davit이고요. 네, pivot식 davit은 pivot을 이용해서 어느 한쪽을 중심으로 덜컹하고 움직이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에 회전식 davit은 네, 평면상으로 봤을 때 평면에서 이렇게 돌려가면서 떨어뜨리는 방식이 되겠고요. 예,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이 네, 중력식 davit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잘 기억이 안 나시면 예, 떨어뜨리는 방식 중력식 davit을 일단 찍는 것을 추천드려 봅니다. 네, 설명이 다시 나오네요. Davit. Davit은 보트를 선박의 어, 격납 위치, 여기가 격납 위치인 거죠. 격납 위치에서 선박 밖으로 풀어내리는 방치입니다. 보기 일 번 quadrant 방식은 네, 사람 힘으로 조타기를 돌리는 장치가 되겠죠. 요새 잘 안 쓰겠죠. 대형 선박에서는 특히 이러한 방식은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똑같은 문제가 조선산업기사 이천사 년에도 나왔었는데요. 이와 유사한 davit의 문제는 조선기사, 조선산업기사에 계속 나오고 있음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십사 번 선체 선도 중 정면도 body plane에서 수평선 높이 방향의 기준이 되는 선은, 우선 어, 이 용어에 대해서 잘 모르시면 삼 차원적 그림이 안 떠올리시면 이 문제조차 이해가 잘 되지 않으세요. 자, 먼저 보기, 보기 일 번, 일 번 baseline, 이 번 waterline, 삼 번 centerline, 사 번 buttock line. 네, 답은 일 번 네, baseline이 되겠고요. 일단 선체 선도 중에 정면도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예, 이 그림이 정면도는 아니고 이 그림은 midship이지만 네, midship은 body plane의 일부를 캡처해서 만든 그림이기 때문에 어, 이 그림을 참조를 했고요. 어, 이렇게 수평 방향으로 어, 높이 방향, 높이 방향으로, 어, 수평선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기준이 되는 선은 어떤 선이 되겠습니까? 이렇게 하-, 매번 매 시간마다 바뀔 수 있는 waterline이 만무하죠. 예, 이러한 높이 방향 수평선의 기준은 바로 선박의 가장 밑에 있는 네, baseline이 되겠습니다. Baseline 이렇게 비엘로 표시를 하죠. 답은 일 번 baseline 되겠습니다. 십오 번 선박의 충돌, 좌초 등의 사고 예방을 위하여 아이엠오에서 정한 선박의 조정 성능 항목이 아닌 것은? 이거 조정론 들으신 분들은 아실 텐데 아니신 분들은 잘 모르시나요? 일 번 십 도 지그재그, 이 번 정지 성능, 삼 번 이십 도 지그재그, 사 번 사십오 도 선회 성능. 어, 일단 답은 사 번입니다. 네, 사십오 도 선회 성능이 아니고 네, 삼십오 도 선회 성능이 되겠죠. 예, 선박이 이렇게 앞으로 갈 때 여기서 타를 돌리면 선박이 이렇게 돌아가, 돌아가겠죠. 돌아갈 때 이 타를 사십오 도로 돌리면, 어, 가장 좋을 것 같지만 실제로 가장 효율적인 각도는 예, 삼십오 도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선박이 돌아가는 각도를 예, 삼십오 도 선회하도록 만들고요. 그래서, 음, 삼십오 도 선회 성능이 아이엠오에서 주장, 정한 선박의 조정 성능 되겠습니다. 이 문제 역시 조선산업기사, 조선기사에 자주 출제, 출제되고 있으니까 잘 익혀두시기 바래요. 삼십오 도입니다. 십육 번 선미울수 삼백삼십오 센티미터, 선수울수 삼백 센티미터인 선박이 화물을 실은 후 선미울수는 사백이십 센티미터, 선수울수는 삼백칠십 센티미터로 되었다면 현재의 트림 상태는 음, 보기. 그런데요. 어, 일단 문제를 잘 해석해 봅시다. 어, 상태가 두 가지 상태가 나오죠. 화물을 싣기 전과 실은 다음의 상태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문제에서 어떤 걸 물어봤죠? 네, 현재 상태의 트림을 모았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상태였던 원래 상태 이 정보는 아무런 소용이 없는, 예, 정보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화물을 실은 다음에 예, 트림이 뭐죠? 예, 트림은, 어, 선수 흘수와 선미 흘수의 예, 차이가 됩니다. 여기서는 선수는 사백이십, 선수는 삼백칠십이니까 사백이십 빼기 삼백칠십 해서 오십. 단위는 역시 센티미터겠죠? 오십 센티미터가 트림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보기에 보면 어, 오십 센티미터가 두 개가 나왔어요. 선미 트림과 선수 트림이 나왔는데요. 어, 제가 적어 놓았듯이 선미 쪽이 더 빠지면 선미 트림이에요. 트림이 그쪽으로 기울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뒤로 빠지면 선미 트림, 앞으로 빠지면 선수 트림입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에 선미가 더 많이 빠져 있죠. 얼마큼? 오십 센티미터만큼. 그렇기 때문에 뒤가 더 많은 트림, 선미 트림을 오십 센티미터. 정답은 보기 일 번이 되겠습니다.
십칠 번 선박 계산에 사용되는 근사적인 적분법으로 이 차 포물선 아래의 면적을 구하는 데 가장 적합한 방법은 일 번 사다리꼴 공식, 이 번 심슨 제일 공식, 삼 번 심슨 제이 공식, 사 번 체비셰프의 공식. 네, 우선 이런 근사적인 적분법은 조선공학뿐 아니고 토목공학 친구들도 공부하는 내용이에요. 토목공학에서는 측량학에서 나옵니다. 네, 우선 이 차 포물선에 대한 면적을 구하는데 가장 적합한 방식은 네, 심슨 제일 공식 되겠죠? 답은 일, 이 번 심슨 제일 공식인데요. 간단하게 설명해 볼까요? 사다리꼴 공, 사다리꼴 면적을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은 일 차 직선이죠. 한 점과 한 점의 값이 있으면 한 점과 두 점의 값이 직사, 일 차 직선을 이룬다고 생각을 하면 요 점과 이 점의 비율은 일 대 일로 하고요. 근데 실제로 요 값, 요 길이가 h가 되기 때문에 일 대 일로 나눈 거를 일 대 일 더해진 것은 두 배가 되기 때문에 반으로 나눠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사다리꼴 법칙 같은 경우에는 계수는 일과 일 그리고 이분의 일이 필요해서 이 전체적인 분 밑변의 길이가 h가 되도록 하는 방식이고요. 여러 가지 옆으로 확장이 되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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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합쳐져서 일, 이, 일이 됩니다. 두 번째, 이 문제의 심슨 제일 법칙은 이 차 곡선을 근사합니다. 여기 그림이 있네요. 음, 심슨 제일 법칙 같은 경우에는 예, 계수, 멀티플라이어가 일, 사, 일이 들어갑니다. 여기 왜 사가 들어가냐면 이 면적을, 이 면적의 가운데에 사가, 가운데 값이 있기 때문에 이 값이 가장 대표하기 때문에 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실제로는 이 차 곡선을 근사하는 가장 정확한 어, 계수가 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밑변, 이번에 밑변 같은 경우에는 h가 두 개 있으니까 이 에이치가 돼야 된단 말이죠. 그런데 위에 분자는 일, 사, 일이 있기 때문에 네, 분모가 마이너스 나누기 삼이 되면 이 에이치에 해당되는 값이 되게 됩니다. 이 역시 옆으로 확장하게 되면 일, 사, 이, 사, 일로 되게 되고요. 참고로 심슨 제이 법칙은 삼 차 곡선을 근사합니다. 삼 차 곡선 같은 경우에는 계수가 일, 삼, 삼, 일이 되고요. 어, 총 여덟 개의 계수가 있기 때문에 여덟 개로 나누어 주고 실제로 이 밑변은 h가 세 개이기 때문에 삼분의 팔이라는 숫자가 나왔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팔 외우시지 마시고 간단한 이런 추론을 통해서 쉽게 구할 수 있음을 참조하시고요. 중요한 내용은 뭐다? 이 차 포물선의 근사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심슨 제일 공식이다. 십팔 번 침수 표면적이 사 스퀘어 미터인 모형선을 일 미터 per sec로 예인하였을 경우 저항이 십오 뉴턴이었다면 모형선의 전 저항 계수는 얼마인가? 단 유체의 밀도는 천 킬로그램 per cubic meter이다.
예, 답은 일단 삼 번 영 점 영영칠오가 되는데요. 이 계산 같은 경우에는 양력 혹은 항력을 구하는 굉장히 유명한 식이죠. 어, 여기서 이 단순하게 끌었을 때는 저항을 곧 항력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 항력에 관한 식이죠. 이분의 일 곱하기 씨디, 어, 씨디가 항력 계수값이고요. 로, 그 다음에 투영 면적입니다. 이 면적은 투영 면적의 브이제곱이 되고요. 어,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저항값이기 때문에 예, 투영 면적이 아니고 예, 침수 표면적 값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저항이 십오 뉴턴이고요. 영 점 오라는 계수가 반드시 들어갑니다. 영 점 오라는 게 왜 들어가냐고 챌린지 하지 마세요. 이렇게 생긴 공식은 다 들어가요. 저항경, 항력 계수 공식, 양력 계수 공식에 다 들어가니까 그냥 영 점 오는 일종의 고정값으로 생각하시고요. 십오는 영 점 오, 그 다음에 저항계수 씨디 곱하기 천, 천은 물의 밀도 여기 주어졌고요. 곱하기 침수 표면적 사, 그 다음에 속도, 속도는 일 미터 퍼 세크를 풀면 네, 씨디 값은 어, 간단하게 역수로 해서 풀 수 있습니다. 어, 여기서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재수가 좋게도 계수가 다 미터, 미터, 뉴턴, 킬로그램으로 나왔기 때문에 별도의 어, 단위 변환이 없었지만 가령 속도가 노트로 주어질 경우에는 네, 미터 per sec로 적당히 계수를 단위 변환해 주셔야 됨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십구 번 선박의 저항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선체 저항 중 가장 큰 것은 수선 윗부분에 작용하는 공기 저항이다. 이거 아닌 것 같죠? 우리 저항 추진론에서 공기 저항을 거의 다루지 않았습니다. 아닌 것 같고요. 이 번 선체가 항해하면서 만드는 파도는 저항과 무관하지 않죠. 예, 파도가 생기면 저항이 생기니까 이것도 아니고 우리가 파도가 생기는 저항의 이름을 알고 있습니다. 파도를 만드는 저항, 조파 저항. 삼 번 고속선에서는 조파 저항을 무시해도 된다. 아니죠. 속도가 빨라지는 고속선에서는 파도가 점점 점점 더 세집니다. 그래서 조파 저항의 영향이 점점 더 커지게 되어 있어요. 그럼 답은 사 번일까요? 사 번. 저속선일 경우에는 점성 저항이 더 크게 작용한다. 무엇보다? 조파 저항보다 점성 저항이 더 크게 작용한다. 점성 저항은 우리 다른 말로 마찰 저항이라고도 합니다. 예, 마찰력은 점성에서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답은 네, 사 번 저속선일수록 점성 저항 혹은 마찰 저항이 더 크게 작용한다 되겠습니다. 여기에 대한 간단한 해설은 제가 이미 적어 두었네요.
이십 번 선박의 회전운동 성분으로만 나열된 것은, 이것도 대단히 중요한 문제죠. 어, 이것 좀 모르면 거의 조선공학을 예, 포기하셔야 합니다. 어, 직선운동과 회전운동이 있고요. 직선운동은 X방향으로 움직이는 서지, Y방향으로 움직이는 sway, 상하로 움직이는 heave, 이게 X, Y, Z가 되는 거죠. 이거 외우기 어려우면 좀 유치한 두금 법칙으로 외워볼까요? 서스히, 서스히. 좀 유치하지만 이런 식으로라도 외워놓으시면 나중에 언젠가 써먹을지 몰라요. 그 다음에 회전운동은 X방향으로 움직이는 롤, 그 다음에 Y방향으로 움직이는 피치, 그 다음에 Z방향으로 움직이는 yaw가 되겠습니다. yaw는 이 선박을 중심으로 이렇게 선수가 뱅글뱅글 도는 형상이 되죠. 어, 그렇기 때문에 회전 운동으로만 이루어진 것은 롤피요, 직선 운동은 서스히 롤피요. 조금 유치하게 <laughs> 외워봤어요. 정답은 일 번 선박의 회전 운동만으로 나열된 것은 일 번 rolling, pitching, yaw, yawing, 롤피오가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